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드워즈가 업데이트 됐는데요. 이 곰피 emote가 추가됐거든요. 제가 어제 곰피를 얻어서 너프됐는지 버프가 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아, 이거 노란색 게이지 뭔지부터 확인. 오, 바바가 노란색 게이지로 바뀌었고 조금 차있네요.
맞아요. 아, 살려주세요.
아, 이거를 한 번밖에 안 먹니?
여러분 일단 곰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유령까지 발견하면요.
너 왜 안 때려줘?
여러분 이거 곰피 유령까지 채워서 왔거든요. 한번 갑옷 벗어보세요, 님. 원래 68인가 60이었는데 이게 한번 몇이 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가
아, 이거 넉백 때문에 그럼. <laughs> 넉백 때문에.
여기 벽에 쓰세요. 벽에 쓰세요.
여기? 여기? 넉백 때문에 그럼.
벗으세요.
아, 이거 하나 있구나.
벗으세요. 갑니다. 60 데미지?
똑같습니다.
똑같네요. 아니, 이 사람 이상해요.
어?
이 사람 이상해요.
<laughs>
이 사람이.
짱돌이다. 짱돌은 또 못 참지.
유령 다시 한번 해서 이번엔 가죽 갑옷. 가죽 갑옷.
저 없는데.
아, 진짜.
저 아까 철갑으로 바꿔가지고 철갑으로 합니다.
철갑으로 합니다. 이놈이. 아니.
아, 살았네? 아, 어떻게 살음?
아, 이번에 철갑으로 해봐. 아니.
아, 진짜 해봅시다. 잠깐만, 넉백 때문에 블록 좀 사고.
아니, 제가 하도록.
타이머치 하나 산 다음에. 야, 나 빨리 해야 된다, 여기.
갑니다. 빠! 31 데미지? 이거 28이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상한데요? 얘 타임워치 썼어요. 그러면 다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 응?
다갑이 38이었나 48이었죠? 아파요, 좀. 그만해요. 갑시다. 오, 26? 이렇게 적었나요? 더 너프가 된 건가요? 아니면 뭐였죠?
원래 맞았어. <laughs> 맞는 거야, 이거. 이거 곰피 60 데미지 너프 됐어요.
그렇군요.
이 정도면 맞는 거예요.
그러면 에메랄드 갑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운은 엄청납니다. 낚시나 즐기시죠.
다 됐어요.
낚시.
집으로 안 우선?
와, 이거 떴지만 갈게요. 집으로.
못 떴는데?
빨간 거 떴는데요. 폭발물이요.
아, 에메가 뭐 샀습니다. <laughs> 아니,
아, 잠깐만, 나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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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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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이 없습니다. NG, B! 이상한 현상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아마도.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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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그러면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NG는 없었고요. 일단, 14? 14입니다.
야, 예, 예.
아, 갑자기 싸움이에요.
예! 이렇게 컨텐츠 끝!
여러분, 곰피, 그냥 정상, 그냥 emote만 추가된 거 잘 아시고요. 저거 패치 노트에 있는 것들은 제가 영어를 몰라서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제가 영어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면 다들 빠이빠이 합시다. 빠브.